안녕하세요, 꽃님입니다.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오늘 꽃님이가 오후에 시간이 나서 일 호 키핑장에 왔어요. 얼마 전에 일 호 키핑장이랑 이 호 키핑장이랑 합쳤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죠. 여기가 지금 보이는 곳은 이 호 키핑장에서 온 아가들이에요. 네, 그쪽에 조금 남은 아가들도 있지만 거의 명품들이랑 큰 애기들은 여기 다 왔다고 제가 그랬어요. 요즘에 이제 봄이잖아요. 이제 분갈이도 해주고 하엽 정리, 또 자구, 자구 정리도 좀 해주고요. 요즘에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월도 이제 중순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월도 지나면 유월이 되면은 장마가 와요. 네, 장마가 오기 전에 하엽 정리 미리미리 대비해서 어, 분갈이하고 아가들 살균 살충도 해줘야 한답니다. 정말 예쁘죠? 지금 다섯 시쯤 되어서 조금 어두워요. 일 호 키핑장에서 온 아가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인데 아, 제가 이렇게 화분을 바꿔주었습니다. 슈가베이비 한몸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레드벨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창과는 아니고 에스피하고 창 중간 정도 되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에 심었기 때문에 색감이 조금 어둡게 나오죠. 여기 보면은 어, 몽골이도 물 먹고 이렇게 대품으로 가기 위해서 조금 넓적하게 조금 변했어요. 저쪽에도 주성 체른이도 이쪽으로 이사를 왔답니다. 멋진 모습 그대로죠. <laughs> 네, 이 호 키핑장에서 온 아가들 키핑 진열대 하나를 꽉 메웠습니다. <laughs> 예뻐요. 네, 꽃님이네 키핑장은 어, 여기 아가 하나 있고요. 쭉 돌리면은 <laughs> 여기도 꽃님이네 키핑장이고요. 예쁘죠? 저쪽에도 꽃님이네 키핑장입니다. 얼마 전에 크림슨 로터스가 입주를 했습니다. 크림슨 로터스는 이렇게 손톱이 아주 검붉은 게 매력이에요. 자구가 세 개 있는 음, 딸기네 농장에서 온 크림슨 로터스 에이아이는 외두인데요. 아주 멋지죠? 크림슨 로터스가 하나 더 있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가 크림슨 로터스 얼굴이 일곱 개예요. 일곱 개. <laughs> 철화가 아닌가 했는데 철화는 아니고 얼굴이 일곱 개로 이렇게 분지하는 것 같습니다. 분지라는 말은 번식이죠. 분지 폭발이에요. <laughs> 철화에서 이렇게 생얼로 일곱 개로 변한다면은 가격 대박. 아, 제가 또 이렇게 로또 당첨된 것처럼 아주 좋겠죠? 이 아이는 마리 앙뚜아네트예요. 여기도 이렇게 큰 애기들을 제가 화분에다 다 심어서 어, 가운데 키핑장입니다. 일일이 다 말은 못하고요. 음, 스페인 마리아가 이렇게 자구를 위로 올려요. 자구가 이렇게 엄마가 너희들 이제 다 컸으니까 홀로서기 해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위로 올려요. 그러면 어느 순간이 되면 이 아이들을 적심을 해줘야 됩니다. 잘라줘야 되죠. 그렇게 하면 이 아이가 엄마가 조금 괜찮아요. 스페인 마리아고요. 이 아이는 또 미국 슈퍼클론이에요. 얼굴이 조금 많이 작아졌어요. 시간이 가다 보니까. 해질 무렵이라 조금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이 아이는 비스트 자이언트고요. 비스트 자이언트. 어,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좀 나이가 좀 많은 그런 <laughs> 그런 측에 속하죠. 비스트 자이언트고요. 이 아이는 칸자르라는 아이예요. 칸자르가 요즘에 조금 많이 성장을 해서 순풍 큰 게 눈에 보이죠. 네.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마통령이라는 아이입니다. 마통령. 자, 꽃님이네 키핑장에 이 아이는 쿠잉이라는 아이예요. 쿠잉. 소윤에서 온 쿠잉인데 보라보라한 게 참 예쁘죠. 어, 자구는 아직 없고요. 자리를 지대로 참 잘 잡았답니다. 네, 오늘은 어, 꽃님이가 일 호 키핑장에 온 김에 영상을 조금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할게요. 감사합니다.